약물관리는 약사에게, 이제 약사가 찾아갑니다. 의료 요양 등 지역 돌봄의 통합 지원에 관한 법률 제정으로 돌봄이 필요한 국민에게 약사가 찾아갑니다. 초고령화 시대, 우리 주변 돌봄이 필요한 지역 주민들을 위한 정책으로 지역사회 통합 돌봄이 시행됩니다. 지역사회 통합 돌봄이란 국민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보건의료, 건강관리, 장기요양, 일상생활 돌봄 등 필요한 서비스를 통합적으로 연계하는 정책입니다. 그중 다제약물 관리 사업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혹은 가까운 분이 만성질환으로 인하여 하루에 수많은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 당뇨로 인해 병원에서 처방받은 다량의 약을 복용 중인 A씨는 최근 들어 두통이 심해져 처방약 이외의 두통약을 복용하였는데, 그로 인해 어지러움증으로 낙상사고로 인한 골절과 더불어 합병증 증세가 심해졌습니다. 처방받은 약 이외에 처방되지 않은 간단한 약이나 보조제라도 이를 한 번에 복용하게 되면 예상치 못한 약물의 상호작용이나 여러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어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자문 약사가 가정을 직접 방문하거나 해당 환자가 약국을 내방하여 복용 중인 약물을 확인하고 약사가 복약 지도를 해주는 것이 다제약물 관리 사업입니다. 그럼 다제약물 관리 사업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다제약물 관리 사업이란 약사가 직접 가정을 방문하거나 해당 환자가 약국을 내방하여 약물 투약 내역과 부작용 유무 등을 상담받는 구조입니다. 또한 환자의 과거 처방전 및 병력 이력과 그에 따른 올바른 복용 방법을 안내합니다. 더불어 환자의 최근 건강 상태나 일상생활 등을 세세하고 꼼꼼하게 체크하며 지속적인 건강관리가 가능하도록 도와드립니다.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이 있을까요?
네, 서비스 신청은 육십오 세 이상으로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고 열 가지 이상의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 분께서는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문 약사가 직접 가정을 방문하거나 사회복지시설과 지역약국 방문 시에 올바르게 약물을 복용할 수 있도록 안내드립니다.
서비스를 신청하려면 어디에 문의해야 할까요?
신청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역본부에 약사에게 약물 관리 서비스를 받고 싶다고 문의해주세요. 약사들은 항상 우리 주변 가까운 곳에서 주민들의 건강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의약품 전문가로서 우리 국민에게 올바른 약물 복용을 안내하고 우리 사회 속 안전한 의약품 전달체계 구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